나경이 망원 해명하래요.
너무 열심히 먹어서 그런가?
망원?
아, 나 못생겼어.
What?
나 못생겼어. 누가?
Bro, what are you talking about, man?
야, 너가 제일 예뻐. 뭔 소리야?
야, 지지배야.
야, 너가 제일 예뻐. 야, 이 지지배들아. 야, 지지배 여기서 네가 제일 예뻐.
나 못생겼어 이건가?
야, 너 최근에 망언했잖아.
나 못생겼다고 한 거.
지지배야.
너가 제일 예뻐.
그게 아니라 저희가 옛날에 채널나인에서 내가 서연이한테 그거 했었잖아.
그래, 네가 제일 예뻐.
네가 제일 예뻐 막 이러면서.
아, 맞아, 맞아.
아, 진짜?
패션 나인 때.
막 어 맞아. 근데 우리가 그런 편집되긴 했는데 그런 장난을 치고 있었는데 그 말이 듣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그래서 그렇게
예쁘다.
그랬던 거야? 근데 약간 그런 날 있어.
얘기를 했는데
내가 예쁜지 안 예쁜지 잘 모르겠는 날.
맞아.
아, 완전 별론가 이러면 애들이 옆에서. 야, 예뻐 진짜 네가 제일 예뻐 여기서 이러면.
맞아. 맞아.
나 오늘 어때?
걔는 별로긴 하다 오늘.